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손 내놔.
서류는 절대로 못 줘!
내놔! 내놓으라고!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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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몰라, 제대로 못 봤어.
어, 저 아무래도 천둥 번개 때문에 일시적인 정전인가 봐요.
어, 내가 한 바퀴 돌아보고 올게. 어.
아, 아. 어, 아유, 아유,
에휴, 겁쟁이 이서진. 형, 나보고 겁쟁이라며.
애기씨, 괜찮아요?
저희요, 이모 프란체스카.
아, 뭐야!
천둥 번개가 심하게 쳐서 혹시 애기씨가 놀라지는 않으셨나 해서.
그 얼굴에 호라지 좀 치워요, 제발! 아, 난 지금 프란체스카가 더 무섭거든?
아, 왜 또?
야, 채동 형이 폭우가 장난 아닌데 별일 없지?
별일은 늘 삼촌한테 있지. 삼촌 지금 당직 서다가 무서워서 전화한 거지?
아, 야, 임마, 어? 나 천하무적 최기찬 형사야. 어? 내가 아!
됐고, 나 자야 하니까 얼른 전화 끊어.
아, 도, 도영아, 도, 도. 야, 이 정대가리 없는 자식아! 어...
어제 그리 비가 오더니 날씨가 오늘은 너무 좋네.
오늘은 하루 종일 바쁘겠어. 어제 폭우로 펜션 이곳저곳이 손볼 데가 아주 많아.
어이, 핑계 김에 대청소 해야죠, 뭐. <laughs> 오늘은 일요일이니 우진이 서진이도 도울 거지?
아, 안 돼요. 내일 동영이 생일이라서 시내 마트에 가서 선물도 사야 되고요. 그리고 아, 아무튼 무지 바빠요. 그지, 서진아? 어? 어, 그래, 맞아.
정말 내일이 동영이 생일이야? 아, 그럼 미역국이라도 끓여줘야 하나? 엄마 아빠도 없이 삼촌하고 사는 앤데.
내일 저녁을 간단히 차려서 우리 집에서 먹이는 건 어때?
그 고집불통이 퍽이나 오겠다. 품생품사 최동영. 어차피 또 똥폼 잡느라고 안 올 거니까. 선물 살 돈이나 원 플러스 원으로 두둑하게 주심이 지당하다고 생각되옵니다. 어마마마.
암튼 이럴 땐 환상의 형제야, 응? <laughs>
빨리 좀 와! 빨리 가! 무서워! 야, 이렇게 겁줘서 언제 가냐? 빨리, 빨리, 빨리! 아! 그렇게 빨리 가지 마! 빨리 가자! 야, 야, 빨라!
예? 등산로 중간 여우고개 근처에서 포대자루에 넣은 시신이 발견됐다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예.